배가 침몰했는데 도련님이 안 보인단다. 근데 찾을 수 있단다. 걱정하지 마라. 형님 가봐야지. 사람이 없었는데 가봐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때 갔더니 조금 있다 찾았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진짜 찾았다고. 그게 마지막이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살아서 당연히.
저희가 수몰댐을 만들면서 이주한 지가 거의 한 이십 년 이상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매년 명절 때마다 수몰 지역에 있는 산소를 성묘가는 성묘객을 위해서 댐에서 이제 선박을 제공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제가 매년 명절 때마다 선박을 이용해서 이제 성묘를 다녀왔었습니다. 부친을 포함해서 저희 가족 아홉 명이 갔었습니다. 이제 선장 포함해서 열 명이 탔죠. 다 큰 어른이긴 하지만은 숙모들 무릎에 애들이 타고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배로 뭐 그 정도 사이 거리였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승선할 때 구명조끼를 나눠주거나 뭐 승선 인원에 대한 제한을 두거나 이런 거는 전혀 없었습니다. 일곱 명이 정원이니까 나눠서 타세요 이런 안내는 없었습니다. 그날 제가 승선한 배는 이전에 탔던 배가 아니었고 새로운 배였었습니다. 그래서 선장님도 배가 바뀌었다 그러면서 좋은 배로 바뀌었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그날따라는 한 번에 못 들어오고 부표를 부딪히고 다시 뭐 시도해서 이제 선착장에 도착을 했었어요. 그런 경험이 있으신 분으로 저는 이해를 하고 있는데 선착장에 그렇게 한 번에 정착을 못하는 것도 좀 의아했죠, 그때는. 저희가 체감하기에도 굉장히 속도가 빨랐었습니다. 자동차로 보면은 제 생각에는 뭐 한 오륙십 킬로미터 이상 걷던 넘지 않을까 그냥 그런 생각입니다.
와, 이거 봐라, 이거.
한 오 분, 십 분 정도 지나서 이제 또 목적지 부근까지 가까이 가서 이제 좌측으로 턴을 해서 목적지로 가야 되는데, 뭐 제 생각에는 좀 급격하게 속도가 있는 상태에서 이제 회전을 한 것 같습니다. 그 상황에서 배가 뭐 완전히 좌초가 됐죠. 사십오 도로 기울어진 상태로 됐고, 맨 뒤에 저랑 저희 아들이 탔는데 물에 빠졌죠. 배는 멈췄고, 저랑 이제 저희 아들은 그나마 조금 수영을 할 수 있어서 이제 배에 다시 올라탔었어요. 거의 뭐 사십오 도 기울어진 상태에서 배가 한쪽은 물에 잠기고 그런 상황이 됐었습니다. 선실 안에 있던 가족은 이제 밖으로 나오고, 배가 기-, 한쪽으로 기울어지지 않게끔 나름대로 이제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자리를 잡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제가 일일구 신고하고 뭐 그렇게 했죠.
선생님 배 계시겠네, 당연히 지금.
움직이네 사람.
선수 배우여 있다 지금.
예, 배, 호- 배 위에 올라, 올라 계시네, 분이 선생님이.
멀리서 지켜 보고 있어요, 지금.
선장은 또 배를 어떻게 그 기동을 해보려고 또 시도도 하고, 또 물이 차는 것도 물을 퍼낼 수 있는 도구도 없어서 막 이렇게 저렇게 뭐 시도를 하다가, 그런데 배는 이제 점차 점차 가라앉고 그런 상황이었죠. 물이 그러니까 무릎까지 차고 막 이런 상황이었죠. 처음에는 뭐 이제 금방 구조가 되겠지 했죠. 했는데 뭐 한 삼십 분이 지났는 그 물은 계속 차고 배는 가라앉는 게 느껴지고 막 나중에는 배가 요동을 이렇게 이제 흔들리는 상황이 많이 느껴졌죠. 이제 그때 한 삼십여 분 지나서는 뭐 정말 공포스러운 상황이 연출이 됐죠. 어린이용 포함해서 구명조끼가 세 개가 있었고, 구명환이 있는 거를 이제 저희 가족이 풀었죠. 합해서 다섯 개가 있었고, 이제 그걸 뭐 여자나 연로하신 부친을 일단은 채우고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었었죠. 물이 더 급격하게 침수가 되면서 구명조끼 입고 있던 세 명은 육지로 이렇게 좀 힘들게 탈출을 했는데, 사고가 난 동생은 그 안에 있었어도 이제 너무 물이 많이 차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뭐 구명조끼가 없는 상태에서 자력으로 나가 보려고 시도를 좀 하다가 결국은 실종이 된 거죠.
그러니까 그 배가 한두 번 고장 난 게 아니었어요. 이때까지 제가 시집 와서도 계속 다녔는데 그때마다 벌써 사고가 세네 번 정도 있었고, 처음 시집 왔을 때부터 배가 연료가 없어서 한 다섯 시간 정도 대곡댐 안에 그 고립돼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그 뒤로 어머님이 저는 가지 마라, 항상 가지 마라. 그날도 그냥 날이 참 좋았거든요. 아직도 기억이 나요. 문 앞에서 아주머니 차 타는데 그날따라 어찌나 해맑게 웃던지 <laughs> 신랑이 환하게 웃으면서 마눌 다녀올게 그러고 갔어요. 그러고 났는데 이제 한 두 시간 있다가 바로 위에 형님이 전화를 받아 너무 놀랐는데, 형님 뭔데 무슨 일인데 그랬더니 동서야 놀라지 말고 들어래 그러는 거여서 어, 어, 뭔데 그랬더니 형님이 도련님이 안 보인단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배가 침몰했는데 도련님이 안 보인단다. 근데 찾을 수 있단다. 걱정하지 마라. 형님 가봐야지. 사람이 없었는데 가봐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때 갔더니 조금 있다 찾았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진짜 찾았다고. 그게 마지막이었어요. 예, 저는 진짜 솔직히 있잖아요. 잠시 빠졌다가 그냥 찾을 수 있겠거니 생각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정말로 이게 뭐가 잘못됐을 거란 이런 방법 의심조차 안 했었어요.
최소한의 구명조끼라도 있었으면은 이런 사망사고는 안 생겼겠죠. 아무런 장비도 없었었죠. 뭐 그러니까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었고, 울산에서 거기 댐까지 뭐 승용차로도 삼십 분이 뭐 충분히 올 수 있는 거리인데 한 시간이나 지났어야 도착하면서 상황이 최악으로 갔죠. 저희가 구조된 이후에는 뭐 배가 완전히 빠졌죠. 그, 그 상황을 이제 가족들이 다 같이 보면서 이제 동생이 실종되는 상황까지도 뭐 저희 집, 저희 부친도 이제 그 상황을, 그 상황을 지켜봤으니까 뭐 한동안은 이제 외출도 안 하시고 그랬었죠. 그러시고 뭐, 뭐 저희 뭐 아들뿐만 아니라 뭐 모든 가족들이 뭐 그 트라우마에 뭐 아직도 뭐, 뭐 병원 정신과 치료도 받고 상담도 하고 뭐, 뭐 가족 나름대로 또 살아야 되니까 그렇게 진행을 했었고요. 뭐 저도 지금도 뭐 하여튼 뭐 강, 강을 보는 게 저는 뭐, 뭐 그런 뭐 트라우마, 트라우마가 걸려, 생기죠. 네.
제가 공황장애가 너무 심했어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그 동네 근처도 못 갔어요.
원래 딱.
또 더군다나 전원주택이어서 신랑이 다 손수 다 정리하고 다 했던 그런 곳이거든요. 차마 그 동네를 못 들어가겠더라고요. 그 동네만 들어가면 공항이 와서 신랑 생각나는 건 아무것도 안 들고 왔어요. 안녕. 누가 묻잖아요. 네 주변에서 가장 착한 사람을 대보라 그러면 저는 저희 신랑이에요. 너무 착했어요. 애들한테도 큰 소리도 안 내고요. 너무 가정적이에요. 정말로 저랑 아이들밖에 몰랐던 사람이거든요. 그것도 너무 착해요. 너무 순해요, 사람이. 너무 순한 사람이어서 다들 그래요. 어떻게 이렇게 착한 네가 먼저 가노. 너무 무심하다고.
네, 네, 뭐 <laughs> 저희 이제 막내, 막내 동생은 그 뭐 항상 굳은 이런 또 도맡아 하고 너무 너무 착하고 뭐 수자원공사 직원이나 선장이 사전에 시운전할 때 이 배가 문제가 있고 한쪽으로 기운다라는 거를 인지를 하고 뭐 영상까지 촬영해서 서로 공유를 하고 문제가 있다는 걸 인지했음에도 불구하고 특별한 조치를 하지도 않고 명백한 인재였죠. 뭐
그분들이랑 딱 한 번 만나 뵀어요. 장례식장 발인하는 날. 죄송합니다 인사하길래 제가 한마디 했거든요. 당신들은 살인자 아니냐고. 그 말만 했어요, 제가. 그러고 나서 그분들을 한 번도 정말로 우리가 잘못했으면 이렇게 억울하지도 않아요. 잘못한 게 없어요. 우리 부모님들은 이렇게 생각하세요. 어머니 아버님은 고향 잃은 것도 서럽잖아요. 고향이 수몰된 것도 서러워요. 그래서 실컷 국가에서 나가라고 나갔는데 그 성묘도 해야 되니까 성묘를 하러 그 배 태워준다길래 탔을 뿐이에요.
근데.
그래서 정말 너무 억울한 상황인 거예요. 이거는 정말 너무 억울한 상황인 거예요. 재판의 결과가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고.
그런 이제 재판이 진행이 돼야 무슨 잘못에 대한 게 좀 드러나고 거기에 맞는 벌을 받아야 되면 벌을 받는 거고, 잘못한 게 이미 현재 드러난 걸로도 명백한데 아무도 관심이 갖지 않고 누군가가 떠들어야 한 번 더 살펴볼까 하는 정도, 이런 상황이 너무나 답답합니다. 뭐 저희가 그러니까 이제 재판이 늦어지면서 부모님들은 이 상황에 대한 게 너무나 답답해 하시고 힘들어 하시죠. 그리고 유족들, 조카들, 제수 씨는 당장 생활에 대한 것도 걱정을 해야 될 정도로 이제 굉장히 힘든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가족한테는 너무나 힘든 상황이 계속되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상황이 삼 년 동안 무관심 속에서 뭐 재판조차도 진행되지 않은 상황이 저는 너무나 안타깝습니다.